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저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무선 이어폰, 바로 그 다들 원하는 active 노이즈 cancelling에 탑재된 레이저 해머헤드 트루 와이어리스 프로 무선 이어폰입니다. 이름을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암튼 국내 정발이 된 상태고 일단 이름이 너무 길기 때문에 해머헤드 프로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사실 레이저에서 이거 말고도 워낙 다양한 이어폰들이 있었고 유선 이어폰은 물론 작년에 출시했던 레이저 해머헤드까지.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모델은 프로라는 네이밍이 붙으면서 노이즈 cancelling이 탑재된 모델이라고 보면 됩니다. 디자인부터 소재, 특징들이 꽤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레이저 해머헤드 프로 디자인, 특징, 그리고 음질, 노이즈 캔슬링 성능, 그리고 에어팟 프로, 갤럭시 버즈 프로와 비교했을 때 음질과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한꺼번에 싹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보다 이어팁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이 정도로 다양하게 이어팁을 챙겨주는 경우는 정말 거의 없는데 확실히 칭찬할 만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 이어팁부터 먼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팁 종류는 총 세 종류입니다. 블랙 실리콘 팁, 반투명 팁, 그리고 그 유명한 컴플라이 블랙 폼 팁. 즉 각 이어팁마다 착용감, 음질, 소음 차단 등등 미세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귀찮더라도 다 착용을 해보고 본인에게 맞는 걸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도 다양하게 다 있고요. 컴플라이 폼 팁만 M 사이즈 한 쌍 들어있는데 이건 사실상 폼 타입이라 본인 귀에 맞게 채워지는 느낌이니 아마 대부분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이어팁별로 특징도 보면 기본적으로 블랙 실리콘 팁은 엄청 부드러운 편안한 착용감, 반투명 팁은 살짝 마찰력이 느껴지는 더 강화된 소음 차단인데 특히 컴플라이 블랙 폼 팁이 실리콘 팁에 비해 밀도가 삼십 배나 높고 더 완벽한 소음 차단은 물론 원래대로 복원이 되는 말랑말랑한 폼 타입이라 좀 더 내 귀에 딱 맞게 착용이 가능해서 훨씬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고급 팁입니다. 실제로 기존 팁을 제거하고 컴플라이 폼 팁을 따로 구매를 해서 변경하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니까요. 그 특유의 꽉 찬 밀도감이 은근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컴플라이 폼 팁을 좋아하지만 이게 단점이 표면 자체가 살짝 마찰력이 있다 보니까 이물질이 조금 잘 묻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품 본체를 볼까요? 충전 케이스 디자인 자체는 음, 말 안 해도 아시죠? 순간 에어팟 프로 블랙 무광 버전인 줄 알았네요. 암튼 디자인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너무 비슷하긴 합니다. 사이즈를 보면 에어팟 프로보다는 살짝 더 두꺼우면서 더 크고 갤럭시 버즈 프로보다는 살짝 더 얇고 가로 사이즈가 더 큰 정도 라고 보면 됩니다. 사이즈 자체는 뭐 사실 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다른 것보다 소재 업그레이드가 눈에 띄었습니다. 기존 레이저 해머헤드에 사용되었던 플라스틱 소재랑 많이 다릅니다. 그전 제품이 약간 방광에 스크래치가 쉽게 발생하는 소재였다면 이번에는 확실히 완전 무광 느낌의 소재 자체가 훨씬 고급스럽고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힌지 방식이나 닫았을 때 소리, 마감은 이번에 엄청 좋아졌네요.
안쪽 내부는 유광으로 처리를 했는데 뚜껑 안쪽을 자세히 보면 작은 동그란 폼도 하나씩 부착되어 있습니다. 아마 스크래치랑 흔들림을 방지하는 거겠죠. 참고로 이거랑 같이 레이저에서 케이스도 같이 출시를 했는데 제가 지금 사용 중인 이 케이스와 동일한 디자인으로 된 케이스입니다. 물론 아직 정발은 안 된 상태고요. 무게는 이어버드가 포함된 충전 케이스는 오십삼 점 육 그램, 이어버드는 사 점 구 그램입니다. 그리고 C타입 충전을 지원하고 있고 사용 시간은 노이즈 캔슬링 현 상태 기준 이어버드 단독 네 시간, 충전 케이스 포함 열여섯 시간으로 최대 이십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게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저는 성격이 급해서 무선 충전 시 생기는 고주파 소음, 느린 충전 속도 이런 것 때문에 거의 사용은 안 하지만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일 것 같습니다. 대신 기존 레이저 해머헤드보다는 최대 네 시간 늘어났다고 보면 됩니다. 이어버드 디자인은 일반적인 커널형 이어폰이고 터치로 조작하는 방식입니다. 기존 레이저 해머헤드는 오픈형이라 제 취향에는 맞지 않았는데 이번 해머헤드 프로는 커널형으로 변경이 되면서 훨씬 차음도 잘 되고 안정적으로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어버드 머리 부분이 사이즈 자체는 작지만 길이 자체가 조금 길게 느껴졌는데 이건 막상 또 착용을 해보니까 그렇게 튀어나오진 않더라고요. 다만 이 다리 부분이 조금 길게 느껴졌는데 최근 다리 부분이 없는 디자인을 많이 봐서 그런지 오히려 이게 지금은 조금 튀는 느낌이 있긴 합니다. 착용했을 때 느낌을 얘기해보면 거의 에어팟 프로랑 동일한 느낌이고 갤럭시 버즈 프로보다는 확실히 더 귀에 깊숙이 쏙 들어가는 구조이면서 귀에 딱 밀착되는 느낌이고 착용하는 것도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장시간 착용했을 때도 이어버드 자체가 길어 보이지만 사이즈 자체는 작고 wingtip도 없다 보니까 장시간 착용 시 불편한 느낌도 없었고요. 그리고 이어버드 헤드 부분에 레이저 로고가 있는데 그 위에 유광으로 코팅 처리를 했고 이 영역이 터치 영역이기도 합니다. 즉 전용 앱도 있어서 안드로이드 사용자, 아이폰 사용자 전부 전용 앱을 설치해서 페어링을 하면 이퀄라이저는 물론 remapping으로 세부 터치 조작 설정도 가능했습니다. 근데 뭐 또 여기에 알지비 조명 어디 갔냐 뭐 이런 얘기 하겠지만 사실상 무선 이어폰의 알지비 조명은 배터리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입니다. 유선이라면 모를까? 이 정도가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머큐리 컬러로 출시를 하면 훨씬 인기 많을 것 같고요. 방수 등급은 아이펙스 사 등급이라 사실상 완전 방수는 아니고 그냥 가벼운 생활 방수까지만 커버된다고 보면 됩니다. 디자인은 어느 정도 봤고 스펙을 이제 볼 텐데 기존 레이저 해머헤드와 이번 레이저 해머헤드 프로의 가장 큰 차이점이 일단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처음에도 언급한 바로 노이즈 cancelling이 적용된 점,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이크가 한 개에서 두 개로 늘어난 점, 마지막 세 번째는 THX 인증을 받았다는 점.
레이저 제품 중 THX 인증을 받은 제품들이 꽤 있죠. THX 인증에 대해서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티에이치엑스는 루카스필름에서 독립되어 나간 오디오 기술 전문 회사입니다. 거기서 인증을 해주는 건데 이 THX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주파수 범위와 세부 항목 등을 평가해서 엄격한 기준에 충족해야만 획득할 수 있는 인증이라고 보면 됩니다. 즉 THX 인증을 받은 제품들은 검증된 음질을 들려준다고 보면 되고요. 물론 음질은 드라이버 크기, 다양한 요소들로 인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인증 자체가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 건 아니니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암튼 드라이버 사이즈는 십 밀리미터가 탑재되었는데 음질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일단 음질을 설명하는 게 정말 어렵긴 한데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플랫한 음색을 워낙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감안을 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퀄라이저에서 아까 언급한 THX 기준으로 감상을 했는데 확실히 게이밍 컨셉으로 제작된 만큼 플랫한 음색은 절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저음이 엄청 강하게 튜닝이 되었는데 무엇보다 베이스가 진짜 미쳤습니다. 덩덩거리는 베이스가 아니라 상당히 좋았고요. 이건 제가 과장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볼륨 자체를 전부 다 중간으로 세팅을 하고 동일한 노래를 들어봤는데 에어팟 프로, 갤럭시 버즈 프로, 레이저 해머헤드 프로 중에서 유독 해머헤드 프로가 그 울림이 가슴까지 느껴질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강합니다. 즉 베이스가 정말 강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 이 부분은 호불호가 있겠지만 플랫한 음색을 싫어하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기본 볼륨 크기 자체도 타 제품에 비해 약 일 점 오 배 정도 더 높았고요. 그래서 이번 갤럭시 버즈 프로의 경우에도 플랫한 음색이 아니고 어느 정도 튜닝된 음색, 그리고 저음이 강조된 느낌이 있었는데 해머헤드 프로는 그 기준을 아주 가볍게 넘길 정도로 강합니다. 이건 정말 실제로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다만 제 느낌으로는 보컬의 선명함, 그리고 고음 해상력 자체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분명 있었고 대신 베이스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 아쉬운 부분을 충분히 커버하고도 남습니다. 영화 볼 때나 게임할 때도 공간감, 방향감 전부 다 아주 잘 느껴졌고요. 특히 화려한 액션이 강조된 영화를 볼 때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즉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음질만큼은 제 기준에서 레이저 해머헤드 프로가 가장 좋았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클래식, 보컬 위주 음악에는 어울리지 않고 타격감이 강한 사운드, 영화, 게임, 비트와 베이스가 강한 노래에 어울리기 때문에 플랫한 음색을 좋아하시는 분은 추천드리기는 어렵고 그나마 이퀄라이저를 음성으로 변경을 하니까 플랫한 음색과 비슷했습니다. 이 부분은 꼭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은 일단 화이트 노이즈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다만 성능 자체는 역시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아쉽다는 기준이 에어팟 프로와 비교했을 때 기준이지 사실 이 정도면 아마 사용자에 따라서는 충분히 만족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수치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에어팟 프로 기준 백으로 정했을 때 갤럭시 버즈 프로가 제가 저번 영상에서 팔십오 정도라고 했죠. 레이저 해머헤드 프로의 경우에는 체감상 팔십 정도? 갤럭시 버즈 프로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즉 이 정도면 진짜 나쁘지 않은 수준인 거죠. 먹먹함도 딱히 느껴지지 않았고요. 그럼 이번에는 통화 품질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조용한 환경에서 노이즈 캔슬링 끄고 통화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조용한 환경에서 노이즈 캔슬링 끄고 통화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노이즈 캔슬링 끄고 통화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노이즈 캔슬링 끄고 통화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조용한 환경에서 노이즈 캔슬링 켜고 통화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조용한 환경에서 노이즈 캔슬링 켜고 통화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노이즈 캔슬링 켜고 통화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노이즈 캔슬링 켜고 통화 녹음 중입니다.
그리고 이번 해머헤드 프로의 경우 Quick Attention 모드, 즉 주변 소리 듣기 모드도 있는데 이게 강도 조절은 없지만 생각보다 왜곡도 없고 엄청 자연스러우면서 잘 들렸습니다. 마지막 게이밍 컨셉이니 당연히 중요한 게임 모드, 즉 육십 밀리세컨드의 저지연 연결 모드입니다. 이것도 on, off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 제품의 가격이 이십육만 구천 원인데 사실 플래그십 노이즈 캔슬링 제품군에서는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이게 또 분명 저렴한 제품이 아니긴 합니다. 그만큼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 제품의 포지션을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에어팟 프로 승, 하지만 버즈 프로와 거의 동급이다. 그리고 음질은 솔직히 제 기준에서는 에어팟 프로, 갤럭시 버즈 프로보다 좋다. 특히 이 베이스의 울림은 진짜 압도적입니다. 디자인, 이건 뭐 취향 차이라서 셋 다 나름의 감성이 있다고 보고요. 즉 이번 해머헤드 프로의 경우에는 소재도 훨씬 좋아졌고 음질, 노캔 성능, 주변 소리 듣기, 게임 모드까지 다 준수한 성능이라 그렇게 치명적인 단점을 실제로 거의 느끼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충분히 고민해볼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제품입니다. 그 정도로 만족을 했고, 암튼 오늘 영상은 조금 길어졌는데 레이저 감성이 가득 묻어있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에게는 추천드리기 어렵지만 특유의 레이저 감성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제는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